서부선 정말 이번엔 움직일까요? 십칠 년의 정책 끝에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은평 새절에서 신촌, 여의도를 지나 서울대 입구까지 가는 서부선 경전철, 그리고 관악산을 뚫고 안양까지 이어지는 서부선 연장안, 이 두 사업이 모두 이십오 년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크게 바뀌고 있는 것이죠. 어느 쪽은 예산이 삭감됐다가 다시 살아나고 또 어느 쪽은 안양 시민들이 연장 요구를 외치며 정치권까지 흔들고 있으니까요.
네, 지금 상황이 진짜 복잡합니다. 이천팔 년 발표 이후 무려 십칠 년째 착공을 못하고 있는 노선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 이후 컨소시엄이 무너지고 공사비는 뛰고 투자자들은 빠져나가고 거의 서부선 전체가 정지 상태였다가 최근엔 서울시 의회에서 초기 비용 십이억 원 증액안이 통과되면서 다시 희망이 보였죠.
맞아요. 문성호 시의원이 서부선은 반드시 추진된다라고까지 못을 박았죠. 이게 단순히 의지의 표현이 아니라 총선 여야 전부가 서부선을 공약했고 대통령 공약에도 포함된 상황이라는 점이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많은 정치적 이해관계가 얽힌 사업이 멈춘다는 게 오히려 비정상이라는 논리도 나왔죠.
하지만 반대로 서부선은 정말 사업이 복잡합니다. 본선조차 우선 협상 기한 연장 취소, 재정 전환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단계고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안양 연장을 검토한다는 건 말 그대로 넘사벽을 또 하나 넘는 셈이죠. 딱 관악산처럼요.
오늘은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자료들 그리고 최근 기사들까지 싹 정리해서 서부선 착공 지연, 재정사업 전환 논의, 안양 연장의 현실성 이 세 가지를 아주 깊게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기본 개요부터 정리해볼게요. 서부선은 총 십오 점 육 킬로미터, 정거장 열여섯 개, 은평구 새절역에서 시작해서 신촌, 여의도, 노량진을 지나 서울대 입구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서울의 서북 서남권을 잇는 사실상 새로운 대동맥이죠. 은평, 서대문, 마포, 영등포, 동작, 관악 이 여섯 개 구가 다 연결되는데 이게 이미 교통 수요가 엄청난 지역들이잖아요.
맞아요. 이 정도면 개통되기만 하면 이동 시간이 크게 줄어들 확률이 높습니다. 환승도 다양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어, 일이 너무 꼬였다는 거죠. 가장 큰 원인은 민간 투자 사업, 즉 비티오 방식, 수익형 민간 투자 사업의 구조적 한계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지에스건설, 현대엔지니어링 등이 컨소시엄에서 빠져나갔고요. 두산건설만 주관사로 남았지만 결국 새로운 시공사 확보에 실패했습니다. 공사비는 급등하는데 서울시는 총 사업비 증액을 사 퍼센트밖에 못 해왔고요. 민간 입장에선 사업성이 그냥 사라진 겁니다.
이 와중에 시의회에서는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중재하지 않았다, 기회를 놓쳤다는 비판까지 나왔죠. 정치권에서도 압박이 꽤 강했어요. 서울시가 답변 안 하면 당 차원의 로드맵 만들겠다, 이런 발언이 나올 정도니까요.
그래서 대안으로 나온 게 뭐냐? 바로 재정사업 전환입니다. 에스에이치공사 참여와 재정 투입 방식으로 전환해 LIMAC, 결론적으로 민자로는 이 사업이 안 된다는 판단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이거 민자로는 불가능하다, 삼 차 도시철도망에 넣고 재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특히 송도호 의원이 민자 사업 방식의 한계를 강하게 지적했습니다.
서울시는 일단 아직은 예단하기 이르다면서도 기재부의 공사비 조정을 이미 요청하고 있다고 했죠.
사실상 공공이 나서야 한다는 흐름이 이미 잡혔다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문성호 의원이 서부선 초기 비용 십이억 원 증액을 상임위에서 관철시켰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작년에 쓰지 못한 예산도 명시이월했고 이번엔 감리비와 설계 관련 비용 등을 포함해서 실제 필요한 금액의 절반을 확보한 셈이니까요.
맞습니다. 준비가 돼 있어야 기회가 왔을 때 잡는다는 맥락이 강했죠. 즉 서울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 재정 전환이든 협약이든 어떤 방식이든 착공 준비를 본격적으로 갖춰야 한다는 메시지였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이야기죠. 안양 연장 가능성. 안양시는 최근 설명회에서 위례 과천선 연장, 경부선 지하화, 케이티엑스 이음, 안양역 정차 등 여러 요구 중에서도 서부선 연장을 가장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핵심은 하나예요. 관악산 터널. 이게 뚫리면 안양시청 기준으로 여의도까지 이동 시간이 기존 칠십이 분에서 이십오 분으로 줄어든다. 사십칠 분 단축이면 사실상 교통혁명입니다.
민병덕 의원의 표현이 재밌었죠. 관악산을 넘사벽이라고 하면서도 스탠퍼드 옆에 실리콘밸리가 생겼듯 서울대와 바로 연결되면 안양이 첨단 도시가 된다라고요. 이게 단순히 교통 개선이 아니라 산업 지형까지 뒤바꿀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하지만 문제도 명확합니다. 중간역 설치 불가능, 터널 공사비 급증, 서울시 협의 필요, 현재 본선 지연. 그러니까 이걸 다 넘겨야만 연장이 가능해지는 구조죠.
특히 관악산에서 안양 구간은 역을 만들 곳이 없어요. 이장우 교수 말처럼 편익은 줄고 비용은 늘어나는 구조라서 경제성이 잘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것만 해도 큰 장애물인데 가장 중요한 건 서울시의 동의죠. 서울시가 반대하면 국가철도망의 포함 자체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서부선 본선도 지금 협상 시한이 다가오는 상황입니다. 협상이 안 되면 제삼자 제안 혹은 위례 신사선 방식처럼 민자 취소 후 재정전환까지 갈 수 있고요. 이 복잡한 와중에 연장선을 검토하는 건 완전히 후순위로 밀립니다.
안양 연장의 기대 효과가 정말 엄청납니다. 단순히 안양시 교통 개선이 아니라 서울대와 직결되면서 교육 연구 산업 삼각축을 완성하자는 큰 그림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안양시는 단순히 희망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입니다. 국토부의 제오 차 국가철도망 반영을 이미 요청했고 위례 과천선 연장도 의왕시와 경쟁하며 추진 중이죠.
다만 이게 민자 사업의 연장이라는 점이 또 하나의 핵심입니다. 철도경제연구소 최진석 소장은 현재 사업자와의 협상이 무엇보다 어렵다고 했어요. 민자 연장은 비용 분담, 추가 사업성, 위험 배분 등 모든 조건이 새로 협의돼야 해서 완전히 새로운 사업처럼 진행됩니다.
요약하면 이거죠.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장벽도 많다. 그리고 그 장벽을 넘기 위해선 본선 착공이 먼저 해결돼야 한다.
자, 정리해볼게요. 서부선의 가장 큰 변곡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재정사업 전환 여부. 둘째, LIMAC 심사 결과. 이게 나와야 서울시도 계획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어요.
반대로 협상 시한이 지나면 제삼자 제안 공고나 민자 취소 후 재정 전환 등 새로운 국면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해결이 안 되면 안양 연장은 자연스럽게 더 뒤로 밀릴 거고요.
결국 이 사업은 서울시, 중앙정부, 지자체가 얼마나 잘 협력하느냐에 따라 속도와 방향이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서부선은 십칠 년 동안 표류했고 지금도 본격 착공은 못하고 있지만 예산이 다시 살아나고 재정 전환이 거론되고 정치권도 압박하면서 분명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안양 연장은 기대감이 크지만 기술적, 경제적, 정치적 여러 장벽들이 많아서 장기전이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앞으로도 변화의 순간들을 계속 지켜봐야 할 사업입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서울 서부권 개발 호재 이야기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지식 여정을 함께 하시죠.